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특보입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거세지면서 신규 확진자는 처음으로 7천 명을 넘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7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도 800명을 넘어섰는데요. 방역당국은 확진자 대다수가 무증상, 경증 환자인 점을 감안해 재택치료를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브리핑으로 함께 보시죠.
코로나19는 임상적 특성상 80% 이상 확진자가 무증상 경증 환자입니다. 이러한 특성을 반영하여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입원 치료는 꼭 필요한 환자 중심으로 집중하고 대부분 환자를 재택치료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재택치료를 좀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개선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우선 지자체의 재택치료 추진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시군구별로 재택치료 추진단을 부단체장 책임하에 구성하고 보건소 외 행정인력을 재택치료 업무에 추가적으로 배치합니다. 관리의료기관과 단기 외래진료센터 등 재택치료에 필요한 의료 인프라도 계속 확충할 계획입니다. 관리의료기관을 20개 추가로 지정해서 현재 216개소가 운영되고 있으며 단기 외래진료센터도 6개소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내년 1월부터는 고령층 재택치료자 등을 대상으로 경구용 치료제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응급상황에 대비한 이송체계도 강화합니다. 응급상황에 대비하여 사전 지정 이송 의료기관을 지정하고 이들 병원에는 응급 전원용 병상을 1개 이상 상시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응급상황이 아닌 경우에는 개인 차량과 방역택시 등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송체계도 오늘부터 확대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의 공동격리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가족 격리자의 격리기간을 단축하고 생활비도 추가적으로 지급합니다. 가족 격리자의 격리기간은 현행 10일에서 7일로 단축하고 자가격리자의 동거인과 유사하게 8일차부터는 등교나 출근 등 일상생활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가족 격리에 따른 경제적인 부담을 고려하여 추가적인 생활비를 가구원 수에 따라 지급합니다. 다만 이 추가적인 생활비는 재택치료자가 접종 완료자 등인 경우에만 지원됩니다.
의료 대응 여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준 중환자실 병상 가동률은 78.7%이며 수도권은 84.5%, 비수도권은 68.4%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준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71.4%이며 감염병 전담병원의 가동률은 71%입니다. 어제 동안 준중환자실 30개, 감염병 전담병원 118병상이 늘었습니다. 감염병 전담 요양병원과 거점 전담병원, 생활치료센터 등 병상을 지속적으로 추가 확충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립중앙의료원의 경우에도 허가병상 603병상 중 370개 병상과 의료인력 전부를 코로나19 환자를 볼 수 있도록 전환해 128개의 병상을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확진자가 7,000명 이상 발생하고 위중증 환자 수도 800명을 넘어섰습니다. 예방접종을 받지 않을 경우 코로나19에 감염될 위험성이 더욱 커지고 있고 건강상의 위험과 학습상의 피해가 야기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일상생활에서의 감염 방지 노력도 중요합니다. 감염 위험이 높은 수도권 주민들께서는 6인 사적 모임 제한과 방역 패스 준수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